한민족이 성경 속 욕단의 후손, 바로 동이족이었다고. 성경 속 숨겨진 민족, 욕단의 후손들이 한반도로 이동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밝히려는 한 미국 교수의 도전. 한국인의 뿌리가 고대 이스라엘과 이어져 있다는 놀라운 가설에 전 세계 역사학계가 들썩이고 있는데요. 성경에 숨겨진 한국인의 충격적인 정체와 단군의 비밀이 드디어 밝혀집니다. 이야기에 앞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사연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안나 베넷입니다. 스물다섯 살의 미국인으로 하버드 대학교에서 고대역사학과 인류학을 전공했습니다. 처음엔 믿기 힘든 이야기였지만 한국에 온 뒤 매일 놀라운 사실들을 만나며 제 인생은 점점 더 특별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보통의 대학 졸업생처럼 취업 준비를 하던 저에게 아버지 토마스 베넷 교수의 한 통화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죠. 안나, 한국에서 발견한 유물들이 우리 예상을 뛰어넘는 것 같아. 너도 함께 왔으면 좋겠구나. 세계적인 고고학자인 아버지는 당시 고대 민족 이주의 흔적을 추적하고 계셨습니다. 특히 한국인과 고대 셈족 간의 연관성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계셨죠. 제가 고대 문명 연구에 관심을 가지게 된 것도 아버지의 영향이 컸습니다. 아버지의 연구를 도울 기회를 얻게 되어 너무나 기뻤습니다. 서울에 도착한 날, 아버지와 저는 서울대학교 역사학과 이준혁 교수를 만났습니다. 그는 동이족과 단군 신화에 대해 깊게 연구한 한국의 유명한 역사학자였습니다. 안나 씨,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토마스 교수님과 함께 흥미로운 연구를 진행하게 되어 기쁩니다. 이준혁 교수의 연구실은 고문서와 역사적 자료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벽에는 고대 한반도의 지도와 고조선 시대의 유물 사진들이 붙어 있었습니다. 책상 위에는 여러 언어로 된 문헌들이 쌓여 있었는데 히브리어 문서도 눈에 띄었습니다. 여러분이 연구하고 계신 한국인과 욕단계 셈족의 연관성은 학계에서 꽤 논쟁적인 주제입니다만 제가 보유한 자료들이 도움이 될 것 같군요. 그날 저녁, 우리는 이준혁 교수와 함께 한국 전통 음식을 맛보며 연구 계획을 세웠습니다. 아버지는 자신의 가설에 대해 열정적으로 설명했습니다. 세계 역사의 퍼즐 중 하나는 노아의 세 아들 중 셈의 후손인 욕단계의 행방입니다. 성경에 따르면 욕단의 후손들이 동쪽 산으로 이동했다고 기록되어 있지만 그 이후 역사 속에서 그들의 흔적이 명확하지 않습니다. 제 가설은 그들이 동쪽으로 계속 이동하여 결국 한반도에 정착하고 한민족의 기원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아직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그건 너무 대담한 가설 아닌가요? 증거가 충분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바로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는 거야. 안나, 증거를 찾기 위해서. 이준혁 교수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내일부터 본격적인 연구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나 씨가 새로운 시각으로 많은 도움을 주실 거라 기대합니다. 그날 밤, 호텔 창문으로 서울의 밤 풍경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한국과 고대 이스라엘, 이 두 문명 사이에 정말 연관성이 있을까? 그리고 그것이 사실이라면 세계 역사는 어떻게 재해석되어야 할까? 이런 질문들이 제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이준혁 교수의 연구실에서 우리의 본격적인 연구가 시작되었습니다. 교수님은 책장에서 익숙한 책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은 성경 구약 창세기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기에는 욕단계에 대한 언급이 있죠. 저는 호기심에 가득 차 그 문서를 살펴보았습니다. 한글과 한자로 쓰여 있어 읽기는 어려웠지만 이준혁 교수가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욕단계는 셈족의 한 지파를 의미합니다. 성경에 따르면 욕단은 셈의 후손 중 하나인 에벨의 아들이었죠. 구약 성경과 국내 학자들에 따르면 욕단의 후손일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아버지는 흥분된 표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정확히 제가 연구하던 방향입니다. 욕단의 후손들이 동쪽으로 이동했다는 성경의 기록과 일치하는 연구가 한국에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준혁 교수는 계속해서 설명했습니다. 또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아리랑이라는 한국의 전통 민요입니다. 아리랑의 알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의 엘, 즉 하나님을 의미한다는 연구가 있어요. 아리랑의 의미가 하나님과 함께라는 뜻일 수 있다는 거죠. 저는 약간 회의적이었습니다. 교수님, 그건 단순한 언어적 우연이 아닐까요? 많은 언어에서 비슷한 발음의 단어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준혁 교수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물론이죠. 과학적 연구는 항상 의심해서 시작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우연 이상의 것 같아요. 한국의 고대 신화와 전통에는 천손민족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자손이라는 뜻이죠. 이것이 셈족의 선민사상과 유사하다고 생각하지 않나요? 그날 오후, 우리는 서울 국립박물관을 방문하여 고조선 시대의 유물들을 살펴보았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것은 평양 대동강 유역에서 출토된 와당이라 불리는 기와 장식이었습니다. 이준혁 교수가 설명했습니다. 이 와당들은 매우 특별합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이 와당에 새겨진 문양이 고대 히브리 문자와 놀라운 유사성을 보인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특히 국립중앙박물관과 일본의 고문화연구소에 소장된 일부 와당에는 신의 나라에 단결하여 들어가자 도착했다와 같은 의미를 가진 문구가 히브리어로 새겨져 있다는 해석이 있습니다. 저는 그 와당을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확실히 그 문양은 제가 고대 중동 연구에서 본 문자와 유사한 점이 있었습니다. 또한 이준혁 교수가 계속했습니다. 한민족과 이스라엘 민족 사이에는 문화적 유사성도 많이 발견됩니다. 예를 들어 한국의 장례식에서 아이고, 아이고 하며 통곡하는 방식이 이스라엘의 굵은 베옷을 입고 곡하는 풍습과 매우 비슷합니다. 또 동짓날 팥죽을 문설주에 뿌리는 한국의 전통이 출애굽 시 이스라엘 백성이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행위와 유사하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저는 여전히 신중했습니다. 이런 문화적 유사성이 실제 역사적 연관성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단순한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버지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안나, 그건 우리가 밝혀내야 할 과제야. 단순한 우연으로 보기에는 너무 많은 유사점들이 있어. 과학적 증거를 통해 이 의문을 해결해야 해. 물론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해. 하지만 이건 분명 흥미로운 시작점이야. 역사의 퍼즐을 맞추는 일은 작은 조각들을 하나씩 모으는 과정이란다. 이준혁 교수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연구가 중요한 거죠. 이런 문화적 유사성과 고고학적 증거들이 실제로 한민족과 고대 셈족 사이의 역사적 연관성을 증명할 수 있는지 과학적으로 검증해야 합니다. 저는 그 모든 이론과 증거들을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직 결정적인 증거는 없었지만 단순한 우연으로 치부하기에는 너무 많은 연관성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특히 와당에 새겨진 문양이 고대 히브리 문자와 유사하다는 점은 정말 흥미로웠습니다. 그렇게 탐사를 마치고 저녁 식사 중 이준혁 교수는 우리에게 히브리 대학교의 칼레드 박사와 내일 화상회의가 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칼레드 박사는 셈족의 기원을 연구하는 인류학자로 한국인과의 유전자적, 문화적 유사성에 관심이 많다고 했습니다. 칼레드 박사는 우리의 가설에 회의적입니다만 그의 의견을 듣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아버지는 흥분을 감추지 못하셨습니다. 안나, 우리는 큰 발견의 문턱에 서 있는지도 몰라. 이것이 증명된다면 전 세계가 몰랐던 역사적 사실이 세상에 빛을 보게 되는 것이지. 저는 여전히 신중했습니다. 아버지, 아직 확실한 증거는 없어요. 과학적 접근이 필요해요. 하지만 내심 저도 이 연구에 점점 더 흥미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연관성이 정말 우연일까? 아니면 세계사에서 잊혀진 중요한 미스터리를 풀어가는 첫걸음일까? 내일의 화상회의가 기대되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서울대학교의 국제회의실에서 히브리대학교의 칼레드 박사와 화상회의를 진행했습니다. 크고 선명한 스크린에 나타난 칼레드 박사는 단정한 정장 차림에 날카로운 눈빛을 지닌 중년의 남성이었습니다. 토마스, 오랜만이군요. 그리고 안나, 처음 뵙겠습니다. 하버드에서의 당신의 연구에 대해 들었습니다. 간단한 인사가 오간 후 아버지는 우리의 연구 가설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한국인과 고대 셈족, 특히 욕단계 후손들 사이에 가능한 연관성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가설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버지가 차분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대홍수 이후 노아의 후손 중 셈족에서 갈라져 나온 계보가 한쪽으로는 이스라엘 민족이 되고 다른 한쪽으로는 욕단의 후손들이 동쪽으로 이동하여 동이족을 이루고 단군 조선을 건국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욕단 후손들의 동쪽 이동과 한민족의 천손 사상이 연결되는 지점들이 보입니다. 이 연관성이 사실로 입증된다면 이는 세계 역사학계의 놀라운 발견이 될 것입니다. 아버지의 열정적인 설명을 들으며 저는 칼레드 박사의 표정이 점점 굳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토마스, 당신은 훌륭한 고고학자지만 이번에는 너무 나아갔다고 생각합니다. 칼레드 박사의 목소리에는 분명한 불만이 담겨 있었습니다. 한국인과 셈족 사이의 연관성이라니, 그것은 과학적 근거가 부족한 가설입니다. 언어적 유사성만으로는 역사적 연결을 증명할 수 없습니다. 이준혁 교수가 끼어들었습니다. 박사님, 저희는 단순한 언어적 유사성 이상의 것을 발견했습니다. 한국의 고대 천손사상과 유대인의 선민사상 간의 유사성, 그리고 고고학적 증거들도 있습니다. 칼레드 박사는 냉소적인 미소를 지었습니다. 교수님, 그런 유사성은 세계 여러 문화에서 발견됩니다. 이것은 보편적인 인간 경험에서 비롯된 것일 뿐, 직접적인 역사적 연관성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아버지가 다시 발언권을 얻었습니다. 칼레드, 우리는 단지 가능성을 탐구하고 있을 뿐입니다. 성경에는 욕단의 후손들이 동쪽으로 이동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멀리 이동했는지에 대한 기록은 없지만 한반도까지 도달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칼레드 박사는 더욱 강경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토마스, 학문적 추측에는 한계가 있어야 합니다. 당신의 가설은 역사적 증거가 부족하며 이런 주장이 학계에 발표된다면 당신의 명성에 큰 타격을 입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날카로운 비판에 당황했지만 동시에 반박하고 싶은 강한 충동을 느꼈습니다. 박사님, 저희는 아직 확정적인 결론을 내린 것이 아닙니다. 단지 더 많은 연구와 증거 수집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과학적 방법론에 따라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요? 칼레드 박사는 제 말에 잠시 침묵했다가 말했습니다. 안나, 당신의 신중함은 이해합니다. 하지만 학문적 탐구에는 엄격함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아버지와 이준혁 교수가 주장하는 가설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결정적인 증거가 필요합니다. 디엔에이 분석, 고고학적 발굴물, 그리고 언어학적 증거가 모두 일치해야 합니다. 화상 회의가 끝난 후 회의실에는 무거운 침묵이 흘렀습니다. 아버지는 실망한 표정이었지만 여전히 결의에 찬 눈빛을 보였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강력한 증거를 찾아야 합니다. 칼레드의 비판은 우리 연구의 방향을 더 명확하게 해주었어요. 이준혁 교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더 구체적인 증거가 필요합니다. 역사 기록 문헌을 더 철저히 조사해야겠군요. 그날 저녁, 저는 일기장에 이런 생각을 적었습니다. 칼레드 박사의 비판은 날카로웠지만 어쩌면 우리 연구에 필요한 것일지도 모른다. 과학적 발견은 항상 의심과 검증을 통해 강화된다. 이제 우리는 더 확실한 증거를 찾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한국과 고대 셈족 사이의 연관성이 실제로 존재한다면 그것은 세계사를 다시 쓰게 할 중요한 발견이 될 것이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이준혁 교수의 안내로 서울대학교 중앙도서관의 자료실을 방문했습니다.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부드러운 자연광 아래 수백 년 된 문서들이 특수 보관함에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그곳의 공기는 오래된 종이와 잉크의 향기로 가득했습니다. 이준혁 교수는 하얀 장갑을 끼고 조심스럽게 고조선 역사에 관한 한 문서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가지고 간 성경책을 펴서 같이 놓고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호기심에 가득 차 그 문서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준혁 교수는 성경책과 고조선 건국 관련 문서의 내용을 번역해 주었습니다. 창세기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에 보면 셈의 후손인 에벨은 두 아들을 낳았는데 그 이름은 벨렉과 욕단입니다. 그리고 욕단의 자손들이 동쪽으로 이주하여 메사에서부터 스발로 가는 길에 동쪽 산에 거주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준혁 교수는 잠시 멈추었다가 계속 설명했습니다. 여기서 스발은 고대 지명으로 많은 학자들이 현대의 시베리아 지역과 연결짓고 있어요. 이 욕단의 자손들이 동쪽으로 이동하여 동아시아 지역에 정착했다는 견해가 존재합니다. 아버지는 흥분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단서입니다. 성경에서 욕단의 후손들이 동쪽 산으로 이동했다는 기록이 있고 그곳이 시베리아 지역이라면 한반도까지 이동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준혁 교수는 말을 이었습니다. 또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여기 나와 있는 고조선의 건국 연대입니다. 단군이 고조선을 건국한 것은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시기는 욕단계 민족 이동 연대와 비슷합니다. 저는 여전히 의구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연관성이 지금까지 주목받지 못했을까요? 이준혁 교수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학문적 편견일 수도 있습니다. 서양 중심의 역사관에서는 동아시아와 중동의 연관성에 대해 깊게 연구하지 않았죠. 또한 이런 연구는 종종 종교적 민감성 때문에 주목받지 못하기도 합니다. 아버지가 덧붙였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고조선의 건국 이념 중 하나가 선민사상이라는 점입니다. 선민사상은 일반적으로 유대 민족에게만 존재하는 개념인데 고조선의 건국 이념에도 이 사상이 등장한다는 것은 결코 우연이라 보기 어렵습니다. 이준혁 교수는 다른 문서를 가리키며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전통 민요인 아리랑에 관한 연구도 있습니다. 아리랑은 본래 아리랑에서 연음 법칙에 의해 자연스레 발음이 된 것입니다. 좀 더 주체적인 어원을 설명드리자면 아리랑 아리랑 다음 아리리오라 하지 않고 아라리오라고 하는데 이는 원래 가사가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오였는데 연음 법칙에 의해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오로 된 것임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말인 한국어의 연음 법칙 때문입니다. 연음 법칙은 자음으로 끝나는 음절의 자음이 다음 음절의 첫소리로 발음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또한 여기서 중요하고 흥미로운 점은 알리랑의 어원입니다. 첫날에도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알은 하느님을 의미하고 이랑은 와 함께라는 뜻으로 전체적으로 하나님과 함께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알이라는 단어는 성경의 엘과 발음적, 의미적으로 매우 유사합니다. 알은 히브리어로 하늘, 하나님을 의미하는 옛말이며 이슬람의 알라 또한 엘에서 발음적, 의미적으로 파생되었죠. 따라서 우리 민족이 입에서 입으로 전해 부르던 아리랑의 의미가 하나님과 함께라는 뜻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또한 수메르 유물에 나타난 씨름 장면은 약 사천육백 년 전의 모습으로 두 남성이 머리에 단지를 이고 씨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특히 상대의 샅바를 붙드는 씨름 자세는 우리 겨레의 고유 씨름 형태와 놀랍도록 유사합니다. 이러한 고고학적 증거는 한국인과 수메르인의 깊은 민족적 연관성을 시사합니다. 더욱이 수메르인들은 성경에서 언급된 셈의 후손으로 셈이 슈메르라는 지명의 어원이 됩니다. 동이족 고조선을 세운 단군의 후손인 우리 민족이 셈족의 후예라는 사실은 이러한 역사적, 문화적 증거들을 통해 점점 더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씨름 문화의 유사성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깊은 민족적 뿌리를 반영하는 중요한 문화인류학적 증거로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모든 정보를 받아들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점점 더 흥미로워지고 있었지만 여전히 과학적 증거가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이 모든 연관성이 흥미롭기는 하지만 과학적 증명을 위해서는 더 구체적인 증거가 필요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디엔에이 분석이나 고고학적 발굴물 같은 것들이요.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음 단계로 진행할 것이 있어. 최근 한국인과 중동 지역 사람들의 디엔에이 비교 연구를 시작했어. 그 결과가 곧 나올 거야. 이준혁 교수는 또 다른 문서를 펼쳤습니다. 여기 흥미로운 기록이 있습니다. 한국의 여러 왕조 건국 신화에는 난생설화, 즉 알에서 태어났다는 이야기가 공통적으로 등장합니다. 고구려의 주몽, 신라의 박혁거세, 가야의 김수로왕 모두 알에서 태어났다는 신화가 있죠. 이것은 천손, 즉 하늘의 자손이라는 개념과 연결됩니다. 아버지는 눈을 빛내며 말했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문화적 연결고리일 수 있어요. 셈족의 선민사상과 한국의 천손사상은 모두 신이 선택한 민족이라는 개념을 담고 있습니다. 그날의 연구를 마치고 나오면서 저는 이 모든 자료들이 점점 퍼즐처럼 맞춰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여전히 확실한 증거는 부족했지만 이 모든 연관성이 단순한 우연이라고 보기는 어려웠습니다. 특히 성경의 욕단 기록, 고조선의 건국 시기, 선민사상, 그리고 아리랑 민요의 하늘, 신앙적 의미가 서로 긴밀히 연결되어 있다는 점은 깊은 인상을 주었습니다. 아버지의 디엔에이 분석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몇 주가 걸렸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서울대학교와 국립박물관에서 추가 자료를 수집하며 연구를 계속했습니다. 마침내 결과가 도착했고 아버지는 흥분된 목소리로 저를 불렀습니다. 안나, 결과가 왔어. 이건 정말 놀라운 발견이야. 서울의 한 카페에서 아버지는 태블릿으로 연구 결과를 보여주셨습니다. 디엔에이 분석 결과 한국인의 특정 유전자 마커에서 중동 지역, 특히 고대 셈족 후손들과의 유사성이 발견되었습니다. 물론 이것만으로 직접적인 혈연관계를 단정할 수는 없었지만 과거 어느 시점에 유전적 교류가 있었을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이 결과를 보면 최소한 수천 년 전에 중동 지역에서 동아시아로 이주한 인구 집단이 있었음을 알 수 있어. 그리고 그 시기가 욕단의 후손들이 동쪽으로 이동했다고 기록된 시기와 일치해. 저는 신중하게 데이터를 검토했습니다. 흥미롭네요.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욕단계와 한민족의 직접적인 연관성을 증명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물론이지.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해. 이 결과를 히브리 대학교의 칼레드 박사에게 보내서 그의 의견을 구해볼 거야. 그날 오후 우리는 이준혁 교수와 함께 연구 결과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아버지의 이메일 알림음이 울렸습니다. 칼레드 박사로부터 온 답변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이메일을 읽자 그의 표정이 심각해졌습니다. 칼레드는 우리의 연구 결과를 인정하지 않고 있어. 그는 현대 인류의 디엔에이는 수천 년에 걸친 이주와 문화 교류로 이미 광범위하게 혼합되어 있으며 고대 디엔에이 샘플의 불가피한 오염 가능성과 해석상의 한계로 인해 연구 결과를 단순하게 받아들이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주장하고 있어. 이준혁 교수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예상했던 반응입니다. 전통적인 학계에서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쉽게 받아들이지 않죠. 아버지는 결의에 찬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더 강력한 증거를 찾아야 해. 칼레드가 반박할 수 없는 증거를. 다음 날 아버지는 모든 자료와 연구 결과를 정리하여 학술 논문의 초안을 작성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의 유명한 고고학자들과 역사학자들에게 이메일을 보내 의견을 구했습니다. 반응은 다양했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흥미로운 가설이라며 지지했고, 다른 일부는 칼레드 박사처럼 비판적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연구는 점점 더 많은 관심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한 주요 신문사가 아버지와 인터뷰를 요청했고, 그 기사가 발표된 후 더 많은 언론의 관심이 쏟아졌습니다. 한 저녁, 호텔방에서 아버지와 저는 앞으로의 계획을 논의했습니다. 안나, 우리는 좋은 출발을 했어. 하지만 아직 칼레드와 같은 비판적인 학자들을 완전히 설득하기 위한 결정적인 증거가 필요해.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더 많은 디엔에이 샘플을 수집하고 분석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가능하다면 고대 유적지에서 발굴된 인골에서도 디엔에이를 추출하여 비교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게 바로 내가 생각하고 있던 거야. 이준혁 교수가 국립문화재연구소와 협력하여 몇몇 고분에서 발굴된 인골 샘플을 얻을 수 있다고 했어. 우리는 그 샘플을 최신 디엔에이 분석 기술로 검사할 예정이야. 다음 주 우리는 히브리 대학교의 칼레드 박사와 다시 화상 회의를 가졌습니다. 이번에는 그의 태도가 조금 변했습니다. 토마스, 안나, 여러분의 연구에 대해 더 생각해봤습니다. 여전히 확실한 증거가 부족하다고 생각하지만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겠군요. 만약 고대 인골에서 추출한 디엔에이 분석 결과가 여러분의 가설을 뒷받침한다면 저도 다시 고려해볼 용의가 있습니다. 아버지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칼레드, 그 말을 들으니 기쁘군. 우리는 곧 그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야. 그리고 그 결과는 우리 모두를 놀라게 할지도 몰라. 화상회의가 끝난 후 아버지는 기쁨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안나, 우리는 진전을 이루고 있어. 칼레드도 이제 우리의 연구를 진지하게 고려하고 있어. 이건 큰 발전이야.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네, 아버지. 하지만 아직 갈 길이 멀어요. 과학적 증거를 더 모아야 해요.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물론이지. 다음 단계는 고대 인골 디엔에이 분석이야. 그리고 그 결과가 우리의 가설을 뒷받침한다면 우리는 역사를 새롭게 쓰게 될지도 몰라. 그날 밤, 저는 이 모든 발견과 논쟁, 그리고 앞으로의 가능성에 대해 깊이 생각했습니다. 우리의 연구가 옳다면 그것은 세계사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인과 고대 셈족, 특히 욕단계 후손들 사이의 연관성이 입증된다면 그것은 인류의 이동과 문화 교류에 대한 우리의 지식을 넓히는 중요한 발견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안나 베넷 씨와 아버지 토마스 교수가 밝혀낸 한국인의 기원에 관한 놀라운 이야기를 만나봤습니다. 성경 속 욕단의 후손인 동쪽으로 이동해 한반도에 정착했고 동이족인 우리 한민족이 이스라엘 유대민족과 같은 뿌리에서 갈라져 나왔다는 놀라운 역사적 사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사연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감동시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